여기가 찌모루시장입니다. 칭다오의 찌모루시장. 쉽게 가면 짝퉁시장입니다. 짝퉁시장.
예, 친구니까 여기 와가지고 음료수를 먹던 여기서 다 두 시 반까지는 만나는 겁니다.
두 시 반?
아니, 여기, 여기서 두 시 반 만나고 그 다음에는 아는 집으로 가시겠습니다. 어? 아, 여기, 여기가 여기고
여기 사진 찍으면 안 돼요. 어, 진짜 짝퉁이라 예민해.
나 이 세 번째 지금 오늘.
아니,
응? 아, 됐어, 됐어.
됐지? 저 물건 많이
밖에서
칭다오의 찌모루시장, 즉 묵로시장은 짝퉁시장으로 불리며 관광객들에게 매우 유명한 곳입니다. 주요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양한 물건, 일 층에는 귀금속, 시계, 보석, 기념품, 중국 특산품 등을 팔고 이 층에는 가방, 신발, 지갑, 옷 등 소위 짝퉁 제품들을 주로 판매합니다. 지하층에는 이불이나 인테리어 소품, 의류 등도 있다고 합니다. 흥정은 필수, 가격표가 거의 의미가 없으며 흥정을 통해 훨씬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원래 가격의 절반 이하, 많게는 팔십 퍼센트까지 깎아야 적정 가격에 가깝다고 여겨질 만큼 흥정 기술이 중요합니다. 위치 및 접근성, 칭다오 시내의 잔교, 중산로, 칭다오 성당 등 주요 관광지 근처에 있어 접근성이 좋습니다. 옛 중국 분위기, 외관이 붉은색의 옛 중국풍 건물로 되어 있어 칭다오의 다른 서구식 건물들과는 다른 독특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현지 시장과 공존, 찌모루시장 맞은편으로는 현지인들이 이용하는 생활 필수품 시장이 있어 함께 둘러보며 중국의 일상을 엿볼 수 있습니다. 짝퉁 제품에 대한 규제가 심해지면서 예전만큼 물건의 종류가 다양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여전히 많은 여행객들이 방문하여 보물찾기 같은 재미를 느끼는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단순히 쇼핑 목적이 아니더라도 시장 특유의 활기와 흥정하는 긴장감을 느끼고 싶다면 방문해볼 만한 곳입니다.
光하나 세 개都一十万了，一个都十五万了，一个牌子都五万了，三十五万了。
이제는 안 터져.
그 얼마 주고 샀어?
이십만 원.
한 개에?
세 개. 이거하고 세 개하고 뭐 이렇게 세 개.
세 개.
어, 박 기자님, 박 위원장 보따리 갖고
그
어, 보따리
两百两百。
사만 원. 내가 사만 원 주고 샀어.
이거 얼마야 이거?
그거는 틀려.
자, 출발합니다.
요 시계 좀 한번 봐봐.
가겠습니다.
시계 갑니다.
시계 보세요.
아, 시계.
세 시에 지금.
시계.
중국 보이차는 중국 윈난성 운남성 남부지방에서 생산되는 독특한 발효차입니다. 보이 보어 푸얼라는 이름은 과거 차마고도 다마고도의 교역 거점이었던 푸얼현 보어 자이현에서 유래했습니다. 일. 보이차의 특징, 후발효차였다. 보이차는 녹차처럼 찻잎을 솥에 덮어서 효소의 작용을 억제하는 살청 과정을 거칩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미생물에 의해 발효되는 후발효 후발효 과정을 거친다는 점에서 홍차와 구분됩니다. 홍차는 찻잎 자체의 효소로 발효됩니다. 숙성차. 보이차는 오래 묵힐수록 맛과 향이 좋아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잘 숙성된 보이차는 붉은색을 띠며 부드러운 맛과 독특한 풍미를 냅니다. 보이차 역사. 보이차는 약 천칠백 년의 역사를 자랑하며 원래는 윈난성 소수민족이 마시던 차였습니다. 명나라 시대의 보차보다라는 이름으로 처음 문헌에 등장했고, 청나라 시대에는 황실에 진상되면서 그 가치를 인정받아 전성기를 누렸습니다.
너무 클로즈업 하지 마. 저기를 봐, 저기. 거의 다 찍었어. 이게 부감샷이에요, 이게. 아, 이쪽에 보시고. 자, 돌아갑니다. 자, 박은기 씨 이걸 잡고, 자, 범구 씨하고 나오고, 브라보하고.
자, 감사합니다.
그, 이번 여행 플래닝하고 마무리까지 잘 지어줘서 고마워요.
네. 아니, 아직, 예, 끝나지 않았지만, 잘, 예, 무사히 가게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니까. 네. 이거 내가 여러 번 우리 사진영상위원회 행사에 찾아, 참가했는데 범구 씨가 얘기로 이번 행사 때 가장 말을 많이 했어. 말이 별로 없었어.
말을 자꾸.